사기 피해를 예방하고 피해금 회수 솔루션을 제공하는 국내 유일의 사기 대응 플랫폼 쉴드 일일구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다가 사기 피해가 의심된다면 고정 댓글에 홈페이지 링크를 꼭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댓글 공유는 누군가의 피해를 막는 힘이 됩니다. 많은 분들과 함께해 주세요. 그린수소 투자, 환경산업 일 등 기업, 친환경 기술을 사용한 일일 영 점 육 퍼센트 수익 보장을 내세우며 활발하게 수소 투자 관련 홍보를 하고 있는 이노세이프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해당 회사는 유튜브 채널 또한 운영 중인데요. 운영 중인 채널에 가보면 구독자가 이십오만 명에 달할 정도로 인지도가 높은 듯 보이며 거기에 그럴듯한 설명회와 전문가의 인터뷰 영상, 그리고 실제 앱까지 갖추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노세이프라는 회사는 실제 운영 중인 정상적인 회사가 맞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노세이프라는 회사는 사기업체가 맞습니다. 해당 업체가 사기라는 근거로 몇 가지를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 해당 회사가 내세우고 있는 확정지급 일일 수익률은 영 점 육 퍼센트입니다. 영 점 육 퍼센트로 표기되어 있기에 수치상으로 적어 보여 적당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를 연으로 따지게 되면 수익률이 이백십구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커지게 되며 이는 국내 일 위 자산운용사의 삼 년치 수익인 사십일 점 삼팔 퍼센트의 다섯 배의 수익을 연이자로 확정지급하겠다는 말이 됩니다. 두 번째, 이노세이프가 내세운 수소투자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투자회사로 투자자를 모으기 위해선 반드시 금융협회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해당 기업은 금융협회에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한 입금 통장으로 등록되어 있는 계좌번호의 경우 펀드 상품으로 고객에게 투자금을 받을 수 없는 계좌입니다. 게다가 해당 회사의 사업 분야 역시 투자회사의 사업 분야인 유가증권 중개나 금융상품 개발 및 판매, 혹은 자산관리가 아닌 정보통신업 온라인 정보제공업으로 표기되어 있어 이미 이 자체로도 사칭 및 사기업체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해당 유튜브에 출연한 수익 후기와 임직원이라고 소개되었던 인물들은 모두 배우라는 점입니다. 현재 해당 영상에 출연했던 배우들 중 일부는 경찰서에 자진 출두하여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노세이프가 운영하고 있는 채널 자체도 들어가 보면 이십오만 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채널임에도 불구하고 총 조회수가 삼천이백오십팔 회밖에 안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해당 채널이 구매되었음을 알려주며 유튜브에 이노세이프를 검색했을 경우 노출되는 채널들 또한 들어가 보면 멀쩡한 지식 채널인 것처럼 위장되어 있지만 해당 채널들에서 올린 영상 목록을 들어가 보면 이노세이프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는 광고 영상을 제외하면 정상적인 채널로 위장하기 위해 올려둔 저급한 영상들 뿐이며 해당 영상에 달린 댓글들 또한 동일한 시간에 연속으로 작성된 조작한 댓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들이 이노세이프 사기를 검색할 것을 대비해 미리 만들어둔 투자자 후기 영상의 제목에 이노세이프 사기를 넣어 마치 fraud가 아닌 buy인 것처럼 속이는 치밀함까지 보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이외에도 검색하면 나오는 수많은 피해자들이 올린 글들과 해당 피해자들의 피해를 호소한 글들을 명예훼손으로 신고하여 삭제시키며 더 많은 피해자를 만들기 위해 지금도 사기를 치고 있는 사기업체의 활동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사기는 예방이 중요하지만 만약 한순간에 잘못된 판단으로 사기를 당하셨다면 그 후의 대처가 가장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골든타임 내에 피의자를 추정하지 못하면 피의자는 재산은닉 또는 자취를 감추는 등 사기 피해 금액을 되찾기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사기 사건에 휘말리게 되셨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수많은 사건 사고를 전문적으로 해결한 저희 쉴드 일일구에 상담 신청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상담 신청에는 비용이 들지 않으니 안심하시고 도움을 꼭 받아보세요.